키핑장 뒤편에서 제가 키우고 있는 바위솔들인데 잘 자라던 바위솔이 요렇게 변했어요. 어, 이 가장자리 알붐이고요. 가운데에 청거미를 어, 심었거든요. 청거미가 예쁘게 자구도 내면서 잘 자라다가 어느 날 이렇게 된 거예요. 원인이 있었어요. 어, 이 화분은 아주 커다란 분재 화분이에요. 어, 무게가 있어서 무게를 줄이려고 이 안에 스티로폼을 깔았거든요. 청거미를 심은 가운데 부분에 스티로폼을 깔았더니 강한 햇빛을 받으니까 그 열에 의해서 이 청거미가 익어버린 거예요. 가장자리에 있는 알붐은 이렇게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고요. 무게 줄인다고 스티로폼 넣으면 안 될 것 같아요. 대신에 무게를 줄이기 위해서는 어 뭐 난석이랄지 또 어 펄라이트 그런 걸 대신 넣으면은 조금 무게를 줄일 수 있거든요. 청거미, 똑같은 청거미인데도 이렇게 달라요. 그리고 아로스, 아로스는 잔뜩 이렇게 움츠리고 있네요. 어, 바위솔 여기서 계속 오는 비 다 맞았거든요. 그런데도 아직 이상이 없어요. 잔뜩 꽃대를 올리고 있는 부엉이. 그리고 어, 얘는 이름을 모르겠어요. 그리고 그 옆에 솜털 바위솔. 아, 붉은 솜털 바위솔이에요. 어, 얘도 이름을 모르겠어요. 커다란데 이름은 모르겠고, 얘는 섹슨 바위솔하고 비슷한데 또 크기가 워낙 커요. 얘는요. 또 가지 바위솔, 이쪽에도 가지 바위솔이 있고요. 아, 이 색감 예쁘죠? 얘는 클라라예요. 클라라. 작년 얘도 이름을 모르겠어요. 얘는 이름이 피그니즈네요. 피그니즈. 어, 꽃대 올리고 있는 선셋. <laughs> 이쪽에 화이트 크리스마스. 대체적으로 화분에서도 이렇게 크게 자라네요. 부엉이는 하나같이 다 이렇게 꽃대를 내려고 하고 있어요. 여기도 꽃대 나오고 있죠? 여기요. 얘도 꽃대가 오, 이렇게 크게 올라오고 있네요. 얘는 얼굴이 이렇게 큰데 홍학도 아니고, 아, 이름이 레드 드래곤이에요. 다육이도 레드 드래곤이 있는데 바위솔도 레드 드래곤이 있네요. 얘도 같은 바위솔이에요. 얘는 루브라레이 같은데, 아, 맞네요. 루브라레이 가운데 색감 예쁘죠? 음, <laughs> 괭이밥이 자꾸 나네요. 여기 이렇게 홍매화랑 또 염자랑 계속 비를 맞추고 있거든요. 아직까지는 괜찮아요. 어, 이렇게 에오늄 흑법사거든요. 흑법사도 강한 햇빛도 받고 비도 맞는데 얼굴 한번 보세요. 이렇게 생겼어요. 강한 햇볕에 또 엊그제 많은 비도 맞고 했는데도 얼굴은 이렇게 생겼네요. 커다란 삽목판에 심겨진 모든 바위솔. 여기에는 열 가지 이상은 심겨져 있거든요. 색감이 예쁜 얘 이름은 루즈예요. 햇볕에 이름이 날아가니까 이렇게 보이지 않게 꽂았거든요. 그리고 얘는 왕관. 왕관이 <laughs> 이렇게 작아요. 아, 이런데 풀이 뽑아줘도 계속 나네요. 얘네들은 붉은 솜털 바위솔. 그리고 가운데 얘는 작년에, 아이고, 데빌스예요. 데빌스. 브론즈. 아, 브론즈 파스텔이네요. 브론즈 파스텔. 얘는 알겠어요. 하베더보이. 그리고 요런 애들도 있고요. 어, 얘는 이름이 뭐, 뭔지 모르겠어요. 벨벳 같기도 하고요. 음.
얘는 포토 레드와인인데 이렇게 생겼어요. 색감이 너무 강한 햇빛을 받아서 그런지 포토 레드와인 색감이 아니지요. 이 색감은 어떤가요? 정말 예쁘지 않나요? 얘는 가장자리 뺑 둘러서 얘네들은 로즈 봉황이고요. 어, 이 가운데에 있는 바위솔은 데빌스 푸드예요. 그리고 얘는 용산이에요. 용산은 자구가 요렇게 많아요. 여름에 들여놓지 않고 장마 때도 그냥 이대로 둘 거거든요. 이게 모주인데 원래 자구는 이보다 작은 거 하나로 이렇게 키웠거든요. 한 사, 오 년 된 것 같아요. 봄부터 어, 십일월까지 계속 밖에다 내놨더니 자구가 이렇게 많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그 뒤로는 그냥 여름에는 밖에 내놓아요. 분갈이를 안 해주니까 어, 더 이상 자구는 내지 않고 그 상태에서 이렇게 컸거든요. 크기 한번 볼까요? 이 정도 크기예요. 용산도 이렇게 클 수가 있어요. 이렇게 꽃대를 물고 있어요. 그 옆에 까라솔. 까라솔도 이렇게 밖에 내놓고 어, 아직까지는 차광 없이 이렇게 햇빛과 비를 다 맞고 이 자리에서 크고 있어요. 그래도 괜찮지요. 한여름에 푹푹 찌는 더위만 아니면 괜찮을 것 같아요. 우리가 어, 다육이 키울 때 너무 예민하게 반응을 보이는데 어, 이 염자도 지금 계속 햇볕, 강한 햇볕과 비 다 맞고 이 자리에 있거든요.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식물은 환경에 적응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웬만하면 이 염자랑 또 여기에 있는 바위솔들 어, 이번 여름에 그냥 이대로 놔두려고 하거든요. 이쪽에 있는 바위솔들 아직까지는 안녕하지요. 실버 타워. 오, 이렇게 자구도 내면서 잎장이 빼곡히 있으니까 너무 예뻐요. 얘는 이름이 뭘까요? 얼굴이 굉장히 크지요? 유토피아예요. 유토피아 자구도 이렇게 잘 내네요. 이 바위솔도 포토 레드와인인데 이렇게 생겼어요. 붉은 빛이라고는 하나도 없지요. 이 에오니움도 또 이 방울복랑도 뒤쪽에 있는 이 홍매화도 얘네들도 또 이쪽에 있는 요 까라솔이랑 레티지아, 홍매화도 이렇게 차광 없이 노출되어 있지만 아직까지는 예쁜 색감을 내면서 무사해요. 이 염자도 자구를 이렇게 많이 내면서 아주 건강하게 크고 있지요. 이 까라솔들은 장마철에 비를 피해서 안에 들여놓을 거지만 이파리 하나도 없이 줄기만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많은 자구를 달아준 이 염자, 이 염자도 이렇게 차광 없이 햇볕에 노출되어 있고 비도 다 맞고 있거든요. 이번 장마철에도 들여놓지 않고 그냥 이 자리에서 어, 십일월까지 놔두려고요. 뻥 뚫린 이곳에서 잘 크고 있는 바위솔과 또 이런 선인장 보여드렸어요.